원장님, 저 요즘에 장원영이랑 차은우한테 빠져서 진짜 하루 종일 쇼츠만 봐요.
아, 장원영, 차은우 씨 진짜 매력 있죠. 피디님, 근데 그 두 사람도 이거 없으면 인기 없을걸요?
원장님, 혹시 요즘에 조세호 씨 결혼 소식 들으셨어요? 어떻게 저렇게 예쁜 사람이랑 결혼하지? 이러는데 뭐 연예인이니까 돈 많고 뭐 웃기고 센스 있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근데 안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뭐 돈 많고 센스 있다고 다 매력적인 건 아니니까.
그러면 원장님은 조세호의 인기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태도에서 나온다고 생각해요. 자신감 있는 태도. 그러니까 개그맨들이 무대에서 앞에 있는 여러 사람들을 웃긴다는 건 진짜 굉장한 자신감이 필요한 일이거든요. 이런 분들은 무대에서 뭔가 자신을 완전히 오픈을 하면서도 굉장히 에너지가 넘치죠. 그런 진정성이랑 자신감으로 개그를 치면서도 뭔가 또 굉장히 여유가 있는 거잖아요. 자신감이 없는 사람들은 절대 남들을 웃길 수가 없죠. 결국에 단순히 그냥 웃겨서 라기보다는 이런 당당함이 뭔가 이성적으로도 어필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윤우님이나 김연아 씨 이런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전 국민적인 사랑을 받는다는 게 이런 자신감 있는 태도가 한 몫을 한다고 생각해요.
그 자신감 있는 태도도 결국엔 외모에서 나오는 거 아닌가요? 우리나라는 약간 외모지상주의이기도 하잖아요. 예쁜 사람 좋아하는?
저는 우리가 예쁘다는 거를 너무 한정적으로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다 예뻐지고 싶잖아요. 근데 예쁘다는 게 뭘까요? 이런 미의 기준에 대해서는 수십 년 동안 정말 많은 연구가 있었는데 이게 각 나라나 문화권마다 선호하는 예쁜 얼굴이 다 다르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 같은 동아시아 사람들은 얼굴이 갸름한 V라인을 좋아해요. 그런데 서양에서는 광대뼈가 좀 도드라진 좀 입체감 있는 얼굴을 선호하거든요.
근데 서양에서는 광대뼈가 도드라진 얼굴을 더 좋아한다고 하는데 저희가 봤을 때 예쁜 사람들이 사실 서양에서도 인기가 많지 않나요? 뭐 차은우나 장원영, 로제 같은.
아, 그쵸. 문화권을 넘어서서 세계적으로 공통되는 뭔가 그런 미의 기준이 있기는 해요. 피디님 혹시 예전에 좌우 반전 챌린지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이게 얼굴을 좌우 반전해서 보는 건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쁘다고 생각하는 연예인들을 해보니까 실제로 얼굴이 더 대칭적일수록 더 예쁘게 보인다 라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그럼 결국 미의 기준은 정해져 있다는 거네요? 대칭적인 사람이 예쁘다, 이렇게.
아, 아니야. 그건 또 아니에요. 다른 연구에서 어떤 사람이 아름다운가를 판단을 할 때 여러 가지 기준들 중에서 개인의 취향이 절반 정도를 차지를 한대요. 그래서 옛날 말에 아름다움은 보는 사람의 눈에 달려있다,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이런 것도 과학적인 근거가 있다는 거죠. 심지어는 일란성 쌍둥이는 유전자가 똑같잖아요. 일란성 쌍둥이도 이성의 매력을 평가할 때는 각자 기준이 다르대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각자의 심미안이 있는 거죠.
아, 제가 찍은 사진이랑 남자친구가 찍은 제 사진이랑 다른 것처럼요?
그건 콩깍지가 그런 거 아니야?
근데 사진 얘기하니까 생각났는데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 어떨 때 사진이 가장 잘 나오는 줄 알아요?
각도를 잘 맞췄을 때?
아니에요. 셀카 찍을 때가 제일 얼굴이 예쁘게 나온대요. 자신이 찍은 셀카에서 더 매력적인 표정이 나온다는 연구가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이게 셀카를 찍을 때 우리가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가장 편하게 자연스럽게 찍기 때문이래요. 스스로 가장 예쁜 척도 하고 가장 멋있는 척도 하고 그러잖아요. 굉장히 자신감 있게. 그럴 때 자연스러운 예쁜 표정이 나온다는 거죠. 아까 연예인 얘기를 했는데 요즘에 차은우 씨 굉장히 핫하잖아요. 너무 잘생겼잖아요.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만약에 그런 외모라도 뭔가 무대에서 쭈뼛거리고 좀 자신감이 없으면 그렇게 매력적으로 보이지 않을걸요? 카메라 앞에서 굉장히 당당하게 어떤 표정이나 포즈를 취할 때 우리가 그 모습에 사실 더 반하는 거거든요. 결국 자신감이 사람을 매력적으로 보이게 한다는 거예요. 피디님, 그러면 사람들이 피부과에서 여러 가지 시술들은 왜 받을까요?
당연히 예뻐지기 위해서 아닌가요?
제가 오랫동안 환자분들 피부를 치료를 하면서 느끼는 거는 피부과에서 뭔가 시술을 받는다는 건 그냥 단순히 예뻐지기 위한 게 아니라 본연의 아름다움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기미가 있어서 신경 쓰이던 분이 기미 치료를 하면 피부가 깨끗해지겠죠. 그러면 피부가 깨끗해진다는 사실도 중요하지만 그 깨끗해진 피부를 통해서 그 사람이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자신감이 그 사람을 더 활력 있게 만들어주고 또 매력 있게 보이게 하는 거죠. 또 다이어트는 왜 할까요? 어떤 사람이 체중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다가 한 5kg 정도 살을 뺐다고 하면 주변 사람들은 그냥 그 사람이 변한 거에 대해서 별 생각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본인 스스로는 뭔가 내가 예전보다 더 멋져진 것 같고 매력이 있다고 생각하게 되기 때문에 더 사람들을 자신감 있게 대할 수가 있는 거죠. 자존감도 올라가고요.
하긴 그쵸. 다이어트나 피부나 결국엔 자기만족인 것 같긴 해요.
그쵸. 저한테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중년 여성분들이 이런 얘기를 굉장히 공통적으로 많이 하시거든요. 본인이 굉장히 정신없이 열심히 살다가 어느 날 딱 문득 거울을 봤는데 너무 내가 나이 들어 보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에서 젊은 사람들이랑 같이 있는데 뭔가 내가 좀 위축돼 보이고 너무 나이 든 사람 같고 이런 마음이 드신대요. 그런데 그분들 얘기를 들어보면 이분들이 커리어도 굉장히 훌륭하시고 또 자녀분들도 굉장히 열심히 잘 키우시고 제가 보기에는 너무 멋진 분들인데 그렇게 어느 순간 외모 때문에 자신감이 떨어진다고 얘기를 하시는 걸 보면 저도 좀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들을 리프팅 시술을 통해서 좀 좋아지게 해드리면 진짜 굉장히 좋아하세요. 이분들이 말씀들은 선생님 피부에 탄력이 생겼어요, 뭐 주름이 펴졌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은 그 말씀하시는 톤부터가 굉장히 밝아지고 좋아지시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전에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던 부분들을 좋아지게 하니까 그만큼 다시 나의 자신감을 찾으신 거죠. 그래서 리프팅 시술이라는 것도 단순히 내가 몇 살 더 어려 보인다 혹은 뭐 내가 얼굴을 몇 센치 끌어올렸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의 아름다움을 더 자신 있게 표출할 수 있게 되는 거, 이건 것 같아요. 자기 효능감, 그게 피부과에서 시술을 받는 이유인 것 같아요. 혹시 유명한 정샘물 메이크업 아티스트 알아요?
그 안경 쓰고 연예인 메이크업 해주는 분 아닌가요?
맞아요.
저 정샘물 쿠션 쓰고 있는데.
아, 진짜? <laughs> 제가 그분이 하시는 인터뷰를 좀 우연히 봤는데 그분의 어떤 메이크업 철학이 제가 생각하는 거랑 굉장히 비슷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져와 봤어요. 각자가 지닌 고유의 컬러와 빛, 개성을 살려서 매력을 돋보이게 하는 것, 트렌드를 쫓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것, 나다움을 잃지 않고 아름다워지는 것이 정샘물의 메이크업 철학입니다. 저는 이거 들으면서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됐어요. 제가 추구하는 방향이기도 하고, 예전에 연예인들 정샘물 메이크업 받기 전후 사진 이런 거 보면 화장이 진하지 않은데도 그 사람 고유의 개성을 굉장히 잘 살려줘서 훨씬 더 예쁘게 보이거든요. 실제로 사람마다 이목구비도 다르고 피부톤도 다르고 분위기도 다르고 다 다르잖아요. 제가 하는 일은 그 사람이 가진 고유의 아름다움은 잘 살려주면서 컴플렉스는 자연스럽게 보완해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외모가 완벽한 누군가를 따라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만이 갖고 있는 내추럴 뷰티를 찾아주고 자존감을 높여주는 거, 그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원장님, 저 반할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멋있는데요?
고맙습니다. <laughs>
그러고 보니까 원장님은 항상 그 사람만의 아름다움? 자신감? 이런 걸 찾아주시는 것 같긴 해요.
진짜 민망하네요. <laughs> 근데 제가 늘 생각하는 게 있어요. 물론 외모라는 게 그 사람의 첫인상에 영향을 미치는 건 맞지만 지속적인 매력은 그 사람의 자신감과 진정성에서 나온다고. 그래서 제가 피부과 의사로서 하는 일은 그런 자신감들을 찾아가는 일을 돕는 거라고 생각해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이런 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피부과 시술을 받거나 외모에 관심을 가지는 게 내가 단순히 예뻐지기 위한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내가 어떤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한 여정 같은 거라는 걸요. 결국 매력은 자신을 사랑하는 데서 나온다는 걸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피부텐텐은 앞으로도 여러분의 이런 여정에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을 한번 공유를 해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피부가 예뻐지는 10분 피부텐텐의 피부과 전문의 정한미였습니다. 감사합니다.